영혼의, 영혼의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현상이 뭐냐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는 사람들이다. 사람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면 어떻게 할까요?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면 마약을 해대고 도박을 해대고 폭식을 하고 성적으로 막 방탕하게 되어지고 마음대로 가버리는 것이죠. 그죠? 마음이 원하는 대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 사람 죽였을 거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여러 사람 죽었을 거예요. 예? 여러분들한테 권력이 주어지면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놈부터 손부터 봐야겠다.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할 것 같으면 사람은요, 짐승보다 못하게 됩니다. 아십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목적이 뭐냐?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욕심대로, 더 쾌락대로, 더 본성대로 원하는 것을 더 채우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원하는 것 때문에 남을 짓밟고 올라서야 되는 것이에요. 예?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 딴 사람을 짓밟아야 되는 것이에요. 어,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자기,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갑니다. 죽은 자라서 그래요. 그 증상이 없어지지 않는 것은 죽은 자라서 그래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은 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 갔더니 그야말로 이 밥그릇 한 개 들고 애를 들쳐갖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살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 보는데 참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그 알고 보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제가 네팔 갔더니 펀잡이라고 하는 그 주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인도 사람이 올라와서 네팔 와서 구걸을, 구걸을 합니다. 네팔이 잘 살아서가 아니고 네팔에는 이 여행객들이 많이 다니는데 일부러 다리를 잘라. 그래서 다 아물지 않은 다리를 앉아갖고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돈 내놓으라고. 보다가 막 구역질을 해요. 너무너무 이, 그, 보고 너무 끔찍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 그렇게라도 살기, 먹고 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그, 그 짓을 하더라고요. 근데 공대 대학원을 졸업한 그야말로 이 전도가 유망한 친구한테 상담을 했어요. 응? 왜 사는가? 일하기 위해서 삽니다. 아까, 아까는 먹기 위해서 삽니다 하니까 짐승과 비슷한 거고, 일하기 위해서 삽니다. 옳지, 좀 근사한 대답이 나오려나 보다. 그럼 왜 일하는가? 결국 들어보니까 더 잘 먹기 위해서 일하는 거야. 그놈이나 그놈이나 똑같은 놈들이었어.
고상해도, 고상한 척해도 결국은 남들보다 올라가기, 더 올라가기 위해서 짓밟고 남들의 갈채를 받기 위해서 그야말로 이렇게 그 소셜 스마일을 지어야 되고, 인생이 그렇소. 예? 그런 것을 위해서 평생 살다 죽는 것이 사람인데 그것은 왜 그러냐? 죽은 자이기 때문에. 아까 그런 말씀 잠깐 드렸는데 세상이 가장 빨리 멸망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릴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기도를 동시에 들어주면 즉시로 망합니다. 예. 그리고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홀랑 들켜버리면 모든 관계는 몽땅 모조리 다 끊어져 버려요. 남편, 아내, 부모, 자식, 형제지간 할 거 없이 내 마음이 홀랑 들켜버리면 어떠한 관계도 살아남을 수 없어. 예? 옆에 나는 우리 아내 사랑합니다, 남편 사랑합니다 아마 그래봐도 마음 다 들키면 자신 있어요? 홀랑 들켜버리면 자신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응? 부모 자식도 마찬가지. 내 마음속에 품었던 거 한번, 한번 펼쳐볼까요? 세상은 죄를 좀 더 지은 인간하고 덜 지은 인간이 있는 게 아니고 좀 더 들킨 인간하고 덜 들킨 인간밖에 없어요. 안 들켜서 그만큼 여러분 체면 유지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산다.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보면서도 불쾌하죠, 그림이. 예. 마음속에 그야말로 골격과 같이 자리 잡아야 될 진리가 떠나버리고 하나님 떠나, 떠나버리고 나니까 온갖 악한 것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런 잡스러운 것이 들어오고 인생의 가치와 목적을 헤아리지 못하니까 이 짓을 하고 인생을 당연한 것처럼 살아갑니다. 한국요, 요즘 피어싱 아주 그 유행이요. 타투 거의 애나 어른이나 다 하고 돌아다니더라고. 음. 성경은 몸에다 문신하는 걸 때려 죽이라 해서 <laughs> 이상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세상이 그런 세상입니다. 나쁜 짓 한 것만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 마음속에 그런 것이 괜찮다, 서로서로 위로를 하는 것이지만 잠깐 동안은 괜찮을, 괜찮을 수 있겠지만 잠시 후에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대면하셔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없다고 해놓고 이 모든 짓을 다 저지르고 나서 하나님 없다 그러니까 왠지 찝찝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만한 신을 만들었는데 어리석을 우자를 써가지고 그런 신을 뭐라 그러냐면 우상이라고 그럽니다. 만만한 신. 성경에서 만만한 신을 뭐라 그러냐면 성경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신이 있어요. 부부신이 있는데 남편 이름은 바알이고 부인 이름은 아세라라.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의 신, 유방이 수십 개가 달려있어. 나한테 잘 보기만 하면 내가 팍팍 줄게. 바울신, 바알신이라고 말한 것은 기둥서방, 핫바지라는 뜻입니다. 충청도 분 죄송합니다. 아, 충청도 살았어요. 어, 핫바지라고 해요. 핫바지. 이름이 마스터. 왜 그러냐? 머리는 딸리고 능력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살살 긁어주면 뭐든지 주겠다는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느라고 하나님을 뒷전에 두었습니다. 나중에는 하나님 안 섬기면 안 되니까 바알과 아세라 신을 가져다가 성전에 갖다 모셔놓고 겸하여 섬겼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했다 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불의라고 말하는 것은 진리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의 논리, 사람의 생각, 사람의 고집, 이것을 가지고 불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찮음이라는 단어가 바로 godlessness입니다. 하늘로부터 이런 사람들에서 일관된 하나님의 진노를 갖고 계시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말씀의 그 공의로움대로 이 땅에서 사람들의 모든 행위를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씨씨티비가 사람들의 행위를 다 보고 볼 수 있다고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사람들의 행실을 다 모르시겠어? 대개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내 평생 살아온 것이 한순간에 쫙 펼쳐져 가지고 다 보이더라. 할 말이 없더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평생 내가 내 고집대로 진리를 거스리고 살아왔던 삶에 대해서 보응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죄를 지은 것은 겨우 한 이십 퍼센트만 들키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감추어진답니다. 다 미궁 속의 사건으로 남습니다. 그렇지만 양심은 못 속여. 어떤 사람이 그야말로 생명의 은인 같은 분한테 그, 저 뭐야, 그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병원비를 내고 와야 되는데 방에서 막 나왔어. 사십 년 동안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사십 년 만에 그 이자 이자를 계산해가지고 보내고 이제야 살 것 같습니다 하고 보냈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죽을 때까지 괴롭혀. 근데 어떤 모진 인간들은 양심도 없더라고. 털난 사람들은. 그리고 버티고 살아.
죽을 때 되면 그때 내가 개똥이네 집에서 얼마 뭐 오이밭에서 따왔는데 갚아라 이러고 죽더라고 보니까 죽을 때까지 계속 괴로운 거야. 근데 그것도 속이고 죽는 인간들은 그러면 넘어가느냐? 넘어가면 억울하지. 예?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법정은 사람들의 죄를 찾아낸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아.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반드시 죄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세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어. 그래서 죄인들은 영벌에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